열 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열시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욥기 삼십일 장인데요. 참 우리 많이 달려왔습니다. 많이 달려왔는데 오늘 욥기 삼십일 장을 통해서 오늘의 삶을 돌이키며 오늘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맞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그리고 열시만나를 사모해 주시는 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욥기 삼십일 장에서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읽어주세요. 이십일 절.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굉장히 많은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봉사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다든지, 어, 듣는 거 사실 뭐 큰 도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친구들 중에서 힘든 친구들 있다면 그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 그것도 어떻게 보면 선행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등장한 욥은 선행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특별하게 선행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삼 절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 욥은 굉장히 선한 일을 해왔습니다. 선행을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의 재앙 가운데, 하나님 눈 앞에서 그 두려움 가운데 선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쉽게 이야기하면 욥은 사람들의 인정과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선을 바라보며 선한 일을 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선행을 베푸는 것, 하나님의 시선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자칫 사랑하는 척할 수 있고요. 외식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외식, 사랑하는 척, 이 두 가지 공통점은 겉모습으로는 굉장히 선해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사랑이 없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만 중요하지 그 사람에게는 그 내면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 혹은 형제 자매, 우리 고등부 내에서 선생님의 어떤 교육자의 시선으로 시선을 의식하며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 이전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요새 엔번방이라는 어, 그 주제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텔레그램에서 엔번방, 여러분 많은 기사를 통해서 듣고 계시죠? 어, 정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일들이 텔레그램이라는 그 어플 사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어, 갓갓이라는 사람, 그리고 지금 구속된, 구속된 사람 누구죠? 어, 박사. 박사 이 사람, 그리고 굉장히 놀랐던 것은 이 두 사람뿐만 아니라 이들의 범죄 행위를 착안해서 모방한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 범죄를 카피한 거죠. 그래서 돈을 번 그런 아주 나쁜 사람들이 더 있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저는 엔번방 그 갓갓이라는 사람이 아직 어떤 사람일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박사의 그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나이가 어렸죠. 스물다섯 살이고 어, 전문대이긴 하지만 나름의 학점 관리를 잘했던 사람이고 봉사활동도 잘했던 사람. 하지만 그 안에 굉장히 성격적으로, 그 안에 뭐라고 할까요? 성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어, 아, 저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라서 제가 잠깐 멈췄는데요. 정말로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이 그렇게 많은 청소년들, 많은 여성들을 그렇게 성노예로, 마치 노예처럼 부렸다는 것 주변 사람들이 알 수 있었을까요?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어, 박사라는 인물을 알았을 때 굉장히 깜짝 놀랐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N번 방, 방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N번 방인 거예요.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사 번 방, 오 번 방, 뭐 여러 가지 그 방에 대한, 어, 올라오는 그 동영상의 주제가 다 달랐다라고 합니다. 어, 그 N번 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총 합쳐서 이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십육만 명. 물론 여러 방에서 똑같이 들어가 있어서 중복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데 이 이십육만 명이라는 수가 굉장히 충격적인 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오천만이죠. 그 중에 이십육만 명. 중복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십육만 명이 그러한 동영상을 보고 시청하고 즐겼다라는 것이 굉장히 추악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욥기 삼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겠다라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십육만 명, 아마 박사와 같이 구속된 그 박사와 같이 굉장히 사회에서는 멀쩡한 척, 사회에서는 누군가에게 선행을 베푸는 사람들로 많이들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들의 속을, 그들이 정말로 사람들이 바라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은밀한 곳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떻게 생각, 생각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로 추악한 일들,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의 시선만을 의식했기 때문에 잘 감춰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그 이십육만 명 안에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속했을까 걱정이 됩니다. 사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과 N번방 이야기, 그리고 제가 지금 나누고 싶은 본론이 바로 이제부터인데요. 여러분, 그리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십육만 명 안에 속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변 가운데 정말로 신앙인이라고, 정말로 선행을 베푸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방에 없으리라는 보장 또한 없습니다. 어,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혹 그리고 여러분들이 N번방에 속해 있던 사람이라면, 그러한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나의 은밀한 죄, 마치 이 엔번방의 사건과 같이 추악한 우리의 죄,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엔번방 그 속에 있는 사람이라면 더더군다나 지금 이 시기 우리의 삶을 돌이켜야 하고요. 내가 엔번방은 아니지만 다른 방법으로 내가 성적인 죄를 은밀하게 짓고 있다면, 성적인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은밀한 죄를 짓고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회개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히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어, 많은 사람들이 성적인 이런 음란한 죄에 대해서, 반복적인 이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전문가는 이것이 굉장히 충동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의식이 없는 거죠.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죄 낱낱이 하나님 앞에 비추어 죄책감을 못 느끼는 그런 정말로 추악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비추며 우리의 죄를 느끼며 하나님 앞에 돌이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정말로 아멘으로 화답하셨길 바랍니다. 네. 정말로 추악스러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일들과 우리가 짓고 있는 죄들 가운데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이키며 나아갈 수 있는 정말로 정말로 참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딱 한마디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행하는, 여러분들의 봉사하는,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그런 겉모습, 사람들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눈이 닿는 그곳 향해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사람들의 시선, 우리가 사람들의 인식, 그것을 대충 눈 가리듯이 외식하며 껍데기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주님의 시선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엔번방 사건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의 문제가 회복되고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사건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짓고 있는 은밀한 죄들 주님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길, 주님의 시선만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그리고 열심히 만나를 사모해 주시는 분들, 오늘의 삶을 잘 돌이키며 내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했던 잘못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시선만을 바라봤던 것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더욱더 우리가 사람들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이 닿는 대로 행동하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것으로 열심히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회개에 대해서 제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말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고 싶은 말 한마디로 줄여볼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회개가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네, 이것으로 열심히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만나 마칠게요. 안녕. 내일은 욥기 삼십이 장. 안녕.